자, 스케치북과 가위, 자, 연필, 채색도구, 테이프를 준비해 주세요. 스케치북 한 장으로 만들 수 있는 전개도도 있지만 나의 전개도가 조금 크다면 스케치북 두 장을 테이프로 붙여서 사용해 보세요. 자, 스케치북 위에 전개도를 그려보세요. 이 전개도는 가로 세로 높이가 육 센티미터인 정육면체의 전개도입니다. 이 전개도는 스케치북 두 개를 이어 붙인 종이에다가 그린 높이가 사 센티미터, 가로 세로가 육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인 직육면체 전개도입니다. 자, 여러분도 직접 한번 전개도를 그려보세요. 하나의 전개도만 그리면 됩니다. 전개도를 다 그린 후에는 가위를 이용해서 전개도를 잘라주세요. 전개도를 자른 후에 접어서 상자 모양으로 만들어 보세요. 자, 접었던 상자를 다시 펼쳐주고 이제는 디자인을 해볼 겁니다. 심사 기준에 상자의 겉면에는 상품명, 주의사항, 제조회사명 등을 디자인해야 합니다라고 쓰여 있었어요. 그것을 포함해서 여러분이 예쁘게 디자인을 해보도록 하세요. 자, 디자인이 다 끝났으면 다시 상자 모양으로 접어서 테이프를 붙여서 완성하세요.